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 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행 일, 일 물결표 사인 오. 사 사도행전의 연대는 주후 삼십 년 물결표 사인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까지로 추정. 삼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의 기록으로 알려짐. 눅 일, 일 물결표 사인 행 일, 일. 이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사역을 가능케 하신 성령의 행전. 사도행전은 어떤 성경인가? 일 복음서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 되심을 온 세상에 전파 하는 사도들의 행적. 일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사도행전은 누가복음 저자인 누가의 기록. 수신자도 동시에 데오빌로, 눅 일, 삼, 사, 각하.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속편. 누가, 복음서, 사도행전. 주제 복음 선교. 내용 예수님의 행적 사도들의 선교활동. 무대 갈릴리와 유대지역 예루살렘과 로마까지. 먼저 쓴 글 누가복음, 눅 일, 삼. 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 하시고 승천 하신 날까지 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복음서 내용 승천하신 날까지 제자들에게 가르침과 명하신 일. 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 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 훈련과 사명 준비. 승천 후 십 일 만에 오순날의 교회 탄생. 선교 출발. 선교의 권능은 성령 충만. 예루살렘은 아브라함 때부터 다윗 왕국까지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깃들어 있는 곳.
마침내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어야 하는 장소이기 때문. 예수님은 여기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탄생하기 때문. 지금도 신앙생활은 성령을 기다리는 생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도 불기둥, 구름기둥을 기다리며 행동. 이스라엘의 멸망은 기다리지 못함의 원인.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인간의 욕망이 앞섬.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게 하심. 성령은 환난과 핍박을 이기게 하심. 그동안 제자들은 예수님만 바라봤음. 승천 후 이제는 성령님만 의지해야 함. 성도의 신앙은 오직 성령과 기도로 가능. 하나님 우편의 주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성도는 성령으로 주님과 동거동락함. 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돼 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막 일, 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시리라. 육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 하심이 이때니 이까하니. 예수님께서 부활 사십 일 후 승천 직전 감람산에 올라 제자들과 마지막 대화 나누심. 이스라엘 회복의 질문은 제자들이 아직도 정지적 메시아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 칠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바 아니요. 하나님 나라와 재림의 때와 기한은 인간이 알바 아님을 선을 그으심. 살전 오, 일 물결 표사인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슬래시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슬래시 때와 기한에 관하여 알바 아니라는 슬래시 예수님의 말씀을 새기고 있었음. 그러나 교회 역사가 흐르는 동안 슬래시 늘 이 문제 때문에 혼란. 그리스도가 천팔백사십삼 년에 재림한다고 주장. 대표적인 교파 안식일의 수재림교회. 창시자는 미국인 윌리엄 밀러 슬래시 침례교회. 평신도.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중심으로 예언을 연구. 다시 연구하여 교리를 만듦 슬래시 천팔백육십 년에 제칠 일 안식일의 수재림교회라는 새로운 교파를 창시.
다미선교회 불안공포. 계 십구 시 십팔 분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슬래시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슬래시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슬래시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 강림은 요엘 선지자가 예언함. 열두 시 이십팔 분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슬래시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슬래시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슬래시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성령 강림은 오순절에 성취됨을 베드로가 선포. 행 두 시 십육 분 물결표 사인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슬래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슬래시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 주리니 슬래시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슬래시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슬래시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성령 받은 베드로의 성경 지식이 놀라움. 요 일곱 시 삼십칠 분 물결표 사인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슬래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슬래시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은 지금도 믿는 자에게 계속 임하심. 성령의 열매는 예수님 닮게 함. 각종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유익케 하심. 고전 열두 장. 지혜의 말씀 슬래시 지식의 말씀 슬래시 믿음 슬래시 병고침 슬래시 예언 슬래시 능력행함 슬래시 영분별 슬래시 방언 슬래시 방언통역 슬래시 가르침 슬래시 섬김 슬래시 다스림. 롬 열두 장 예언 슬래시 가르침 슬래시 섬김 슬래시 위로 슬래시 권면 슬래시 구제 슬래시 긍휼. 앱 네 장 사도 슬래시 선지자 슬래시 전도자 슬래시 목사 슬래시 교사. 배전 네 장 봉사 슬래시 섬김. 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앞의 모든 은사를 말함.
또한 복음 전도의 능력을 말함. 성령 강림 전에 제자들은 다 연약한 갈대. 성령 받은 후 그들은 골리앗을 이긴 다윗 같음. 성령을 받아야 입술에 복음이 나감. 성령 받은 후 그들은 말 잘하는 사람이 됨. 성령 받아야 남에게 복음으로 감화 감동을 줄 수 있음. 행 네 시 십삼 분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신 목적 중에 목적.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는 것. 막 십육 시 십오 분 물결표 사인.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슬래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슬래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슬래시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딤후 이, 이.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슬래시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슬래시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증인의 사명은 성령받은 교회의 대과제. 증인이란 말 속에는 순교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음. 기독교 역사에 수많은 순교자가 나왔음. 지역, 인종, 문화, 언어, 풍습의 담을 넘어온 세상이 선교 대상. 땅 끝까지 이르러 인간은 불가능, 성령만이 가능케 하심. 하나님 나라와 재림의 때와 기한은 인간이 알파 아님을 선을 그으심. 복음 전도는 성령의 권능만이 가능함. 성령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임하심. 성령 받은 성도는 골리앗을 이긴 다윗과 같음. 교훈 정리. 임마누엘 우리 하나님 슬래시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는 슬래시 우리 아버지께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슬래시 때와 기한은 우리의 알파 아니요 슬래시 오직 성령으로 무장하여 슬래시 하루하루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슬래시 충성되게 살게 하옵소서 슬래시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슬래시 가까운 내 이웃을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슬래시 우리의 마음이 열려 슬래시 담대하게 복음 전하게 하옵소서 슬래시 스데반 같이 순교는 못하나 슬래시 작은 희생과 아픔과 고난에 인내하게 하옵소서 슬래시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슬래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